네, 여러분 여행 다들 좋아하시죠? 여건이 안 돼서 그렇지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하고 싶어 합니다. 현대인의 여행이라는 것은 대개 일정이 정해져 있고 계획이 있고 어느 정도 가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상을 하고 출발하는 여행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아주 드물게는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있음을 매체를 통해 접하곤 합니다. 그런 분들은 대개 어떤 보이지 않는 목표는 있지만 보이는 목적지가 없는 여행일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성경에는 우리 인생의 신앙 여정을 샘플로 보여주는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성경 안에는 신앙의 선배들이 걸어온 위대한 신앙의 여정, 위대한 여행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속 동방박사도 성경에는 단 몇 줄만 등장하지만 매우 긴 여행, 긴 거리를 여행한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이 동방박사들의 여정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방박사. 여러분, 이 사람들은 어디서 온 사람들일까요? 이 동방박사의 정체를 성경은 자세히 우리에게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동방박사 세 사람 이렇게만 말해줍니다. 많은 학자들은 이들이 아마도 바벨론의 박사들이었을 거라고 추정합니다. 그렇다면 박사들이라는 게 과연 뭐 하는 사람일까요? 오늘날처럼 뭐 학위를 주는 것도 아니었을 텐데 도대체 박사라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일까요? 그래서 그걸 추적해 보니까 박사라는 단어가 구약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다니엘서에 나오는 박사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구절, 다니엘 2장 48절. 예. 주보 안에 실어놓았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2장 48절 개역 한글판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세워 바벨론 온 도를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박사의 어른을 삼았으며. 예. 다니엘이 바벨론에서 박사들의 어른이 되었다고 다니엘서는 말합니다. 박사 중에 박사. 다니엘이 박사 중에 박사였답니다. 박사로 번역된 단어는 개역 개정에는 지혜자로 번역됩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은 지혜와 지식을 소유한 사람들로서 철학, 천문학, 역사, 의학 등에 뛰어난 사람들, 그래서 왕의 선생이 되는 사람들을 당시에 박사라고 불렀습니다. 그러고 보면 박사라는 이 사람들은 당대 모든 걸 다 가진 사람들입니다. 뛰어난 지혜와 지식으로 인정받는 자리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물질이며 명성이며 뭐 하나 꿀릴 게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자리를 떠날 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길을 떠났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있는 자리를 향해 다 오고 싶어 하는데 그들은 자기 자리를 두고 떠났습니다. 어느 날 발견한 별을 보고 먼 길을 세 사람이 떠납니다. 이들을 바벨론의 박사로 추정해 볼 때 바벨론에서 베들레헴까지의 거리는 약 1600km나 되는 거리입니다. 서울과 부산 간의 거리가 400km로 우리가 잡고 있으니까 서울과 부산을 왕복 2회 하는 거리입니다. 도보로는 4개월이 걸리는 거리로 환산해 볼 수 있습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은 그 먼 길을 하나의 표지, 하나의 이정표, 하나의 나침반, 바로 별을 보고 떠납니다. 언제 끝날지 모를 여행, 과연 어떤 일이 기다릴지 모르는 그 여행을 그들은 무작정 떠납니다. 별을 길잡이 삼아 거부할 수 없는 그 무엇에 의해 아마 그 자리를, 자기의 그 좋은 자리를 떠났을 것입니다. 이 땅에 어떤 새롭고 놀라운 일, 그 일을 할 왕이 태어난다는 그것 하나, 그 확신 하나 갖고 출발합니다. 왕 앞으로 안내해 줄 별이기에 그들은 왕에게 바칠 예물을 준비합니다. 그들이 생각하기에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것, 황금, 유향, 몰약을 보배합에 넣어서 길을 떠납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떠나온 길이지만 그들은 그렇게 길어질지 몰랐을 겁니다. 여러분, 동방박사의 이 출발은 마치 우리의 신앙 여정의 출발과 유사합니다. 어느 날 만난 별, 복음, 예수 그리스도, 분명 빛나는 그분, 영롱한 그분, 아름다운 그분, 알 수 없는 그분, 그분을 따라 우리는 신앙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또 한 명의 동방박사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방박사는 별을 따라 여행을 했습니다. 별이 여러분 언제 보입니까? 밤에만 보입니다. 낮에는 그 별을 볼 수가 없습니다. 밤에 그 별을 따라 움직였을 겁니다. 그러니 너무나 어려움이 많았을 겁니다. 4월은 잔인한 달이라는 구절로 유명한 시 황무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시를 쓴 T.S. 엘리엇은 동방 박사들의 여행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시인은 동방 박사들의 여행 속에서 겪었을 어려움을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제가 시 일부를 제가 낭독해 보겠습니다. 동방 박사들의 여행이란 제목의 시입니다. 추위가 닥쳐왔었다. 마침 1년 중 가장 나쁜 시절이었다. 이런 여행, 오랜 여행하기엔 길은 푹푹 파묻히고 날씨는 매섭고 겨울의 한고비.
게다가 낙타들은 상처가 나고 발이 붓고 꾀 부리고 녹는 눈 속에 드러눕는 것이었다. 우리는 가끔 비탈 위에 궁전 같은 여름 별장들, 테라스들, 비단 옷 입은 여아들이 음료를 나르는 것들을 생각하고 못내 아쉬워했다. 그때 낙타를 모는 인부들은 욕하고 불평하며 술과 아내를 찾아 달아났었다. 그리고 불은 꺼지고 유숙할 곳은 없었다. 도시마다 적대적이고 고을마다 매정했다. 마을들은 더러웠고 비싼 요금을 요구했었다. 고생스러웠다. 결국 차라리 밤새껏 여행하기를 택했었다. 틈틈이 졸아가면서. 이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귓전에서 울리는 소리를 들으며. 예, 시의 일부입니다. 동방박사의 고단한 여행을 시인은 이렇게 그려나갔습니다. 낯선 곳, 적대적인 곳, 매정한 곳을 지나 더러운 곳을 또 지나 그들은 길을 갑니다. 동행하는 인부들도 지쳐 도망가고 낙타들도 들어 눕습니다. 시에는 나오지 않지만 아마 강도의 위협도 있었을 것이고 또 스쳐 지나가는 질병도 만났을 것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모두 지쳐만 갑니다. 이건 어리석은 일이야 스스로 내면에서 말하기도 합니다. 떠날 때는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힘겨움들이 발생하고 참으로 힘겹고 고단한 여행이 지속됩니다. 왕의 왕을 만나러 가는 길, 어느 곳 하나 수월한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여행이라는 것이 그렇듯이 어느 지점에 가면 이제 돌아갈 수 없는 시점이 오기 마련입니다. 앞으로 얼마 남았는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돌아갈 수는 없는 그런 지점이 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여정도 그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름 여정은 시작됐지만 그 여정이 만만치 않아서 그렇지만 돌아갈 수는 없고 애매한 자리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던 길을 중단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돌아가기는 어렵습니다. 비록 교회는 안 나가는 이른바 가나안 성도로 살지언정 무신론자로 돌아갈 수는 없는 사람들. 비록 뜨거운 신앙은 아니어도 선데이 크리스찬으로라도 사는 그런 지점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안 다니고 예배를 안 드려도 예수를 부인할 수 없는 사람들. 그들은 어쩌면 돌아갈 수 없기에 그냥 머물러 눌러 앉은 사람일 수 있습니다. 신앙의 여정을 시작은 했지만 그냥 애매하게 여기저기 눌러 앉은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러 가는 우리의 여정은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왜 이교도인, 이들이 바벨론의 박사라고 추정한다면 이교도인 동방 박사들은 왜 그렇게 유대인의 왕, 메시아를 만나러 가야 하는 것일까요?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그 험난한 길을 시작하고 가고 있는 것일까요?
메시아를 만나면 무엇을 하고 싶었을까요? 그들은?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가 계신 곳에 도착했을 때의 그 기쁨과 그 기쁨을 갖고 그들이 한 일이 마태복음 2장 9절에서 11절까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2장 9절에서 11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부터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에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예, 그들은 아기 예수를 만나자 아기 예수를 경배합니다. 엎드려 경배하고 준비한 예물을 드리려고 그 길을 떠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을 마치고 그들은 되돌아옵니다. 황금은 유향을, 황금은 왕을, 유향은 선지자를, 몰약은 제사장을 의미한다고 전통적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물론 각 예물의 의미도 중요하겠지만 그들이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왔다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그들은 고생스럽게 별을 따라오다가 왔는데 별이 한 곳에 머무릅니다. 별이 멈춘 그 한 집에 들어가 마리아와 아기 예수를 경배합니다. 한 집에 들어갔다는 표현을 보면 아마 아기 예수가 마구간에서 태어났지만 곧 어떤 한 집으로 옮기신 것 같습니다. 거처를 옮기신 것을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마 동방박사와 아기 예수와의 만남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약간의 시간이 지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쨌든 마구간이 되었든 유대인의 한 집이 되었든 작고 허름한 곳임에는 분명합니다. 그곳에 누워있는 아기 예수를 경배하는 동방박사들. 자신들이 정성껏 준비하고 수고하며 지켰을 예물을 그 아기에게 드리고 경배합니다. 동방박사는 왕궁이 아닌 어느 작고 초라한 집에 허름한 포대기에 쌓여있는 아기, 그 아기를 보고 엎드려 경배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동방박사는 박사들의 여행, 그 고단하고 험난한 여행은 무언가를 얻기 위한 여행이었습니까? 아니면 무언가를 드리기 위한 여행이었습니까? 무엇을 얻을 생각에 떠난 여행이 아니라 드릴 생각으로 떠난 여행이었건만 그들은 사람의 아들로 오신 하나님, 그를 보는 영광을 누립니다. 동방박사의 여행은 결국 예배를 위한, 경배를 위한 여행이었습니다. 힘겹게 찾아와 아기 예수를 그렇게 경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의 예배는 드리기 위한 예배가 점점 없어집니다. 언제부턴가 사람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내게 줄 왕을 찾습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내게 줄 왕을 찾아 헤맵니다. 황금이 있는 곳, 몰약이 있는 곳, 유향이 있는 예배가 없을까 찾아 헤맵니다. <clears throat> 현대인들도 모두 마음 한켠에 별을 기다리는데 그 별은 모두 내게 출세와 성공을 줄 별, 돈벼락을 줄 별이 뜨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의 도시인들은 예배가 불편한 것을 조금도 견디지를 못합니다. 안락한 공간, 편안한 의자, 쾌적한 공기, 세련된 장식, 편리한 주차시설, 심지어는 잘생기고 번듯한 목회자. 그런 교회와 예배 물론 좋습니다. 저도 교우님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이런 걸 어쩌면 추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편리함이 우리를 예배를 잘못 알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예배는 본디 희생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킬 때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제가 애굽에 가서 그들에게 무엇라고 말을 할까요? 바로에게 무엇라고 말을 하고 그들을 데리고 나올까요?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가르쳐 주시는 본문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후반절. 예. 주보에 실어놓았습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개역한 걸로 실어놓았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기를 허락하소서 하라. 예. 바로에게 가서 희생을 드리러 가게 우리를 내보내달라 이렇게 말하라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십니다. 희생. 이 단어가 우리가 읽고 있는 개역 개정에는 제사로 바뀌었습니다. 제사로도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영어로는 sacrifice. 우리의 오늘날의 언어로 바꾸면 예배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희생입니다. 아무것도 희생하지 않는 예배는 어쩌면 예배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시간을 희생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의 잠을, 나의 물질을, 때때로 내키지 않는 나의 마음을 희생해야 합니다. 예배는 우리에게 희생을 요구합니다. 동방박사는 그런 의미에서 명백한 예배자들이었습니다. 많은 시간을 그리고 에너지를, 물질을 희생했습니다.
우리나라 초대교회 역사에 날 연보라는 게 있습니다. 연보는 헌금은 돈만을 얘기하지만 연보는 그 외의 것을 다 아우르는 것을 연보라고 말합니다. 초대교회 때 날연보가 있었는데 이게 무엇이냐면 헌금을 드리고 싶은데 돈으로 드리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그런데 무언가는 주님께 드리고 싶을 때 사람들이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한 날을 정해서 하나님께 드리기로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나 이틀 날을 잡아서 전도하는 일로 하나님께 연보를 합니다. 그때 그것을 날 연보라고 말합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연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날 많은 신자들은 얻기 위해, 받기 위해 예배를 드립니다. 물론 신앙 여정에 그런 여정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런 시절이 있습니다. 하지만 10년을, 20년을, 30년을 다녀도, 직분을 받아도 늘 거기에 머무르는 이들, 그들은 늘 불만이 많습니다. 이 교회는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이 예배는 이런 게 없고 저런 게 없고 늘 못마땅한 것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드리는 신앙으로 성장하면 드림을 생각하고 준비하고 예배에 나오기 시작하면 어느새 내가 너무나 많은 것을 받고 있구나를 발견하고 예배에서 나는 드린 것뿐인데 주께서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시는 주님을 예배를 통해 만나게 됩니다. 동방 박사는 여리디 여린 아기께 엎드려 절했습니다. 세상의 유력자, 힘 있는 자, 가진 것 다 가진 자가 여리디 여린 아기에게 엎드렸습니다. 그들이 드린 예물도 의미가 있지만 그들이 엎드렸다는 것, 그들은 그들 자신을 아기에게 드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근본 성탄을 드림의 절기로 회복하기 위해 무엇을 드릴지 고심하도록 교회가 과제를 드렸습니다. 오늘 예배 후 무대 위에서 드림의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물론 이미 드린 분도 계십니다. 최선을 다해 드리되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 우리는 생각보다 이것을 잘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는 그걸 계속 연습할 것입니다. 이미 몇 분은 이런저런 드림을 하셨습니다. 미호코를 섬기는 것이 어린 예수를 섬기는 것 같다는 의도로 생각으로 미호코에게 선물을 준비한 자매도 있고, 또 미호코와 우리 아이들을 위해 선물을 또 따로 주신 집사님도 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인 시편의 말씀을 암송하여 올려드리겠다는 분도 있으십니다. 그 외에 조용히 드리기를 원하는 분들이 계셔서 밝힐 수 없는 아름다운 드림도 있습니다.
여러분, 동방 박사들은 이교도들이었는데 주님께 드렸습니다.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한 동방 박사들, 그 기쁨으로 아기 예수를 경배한 동방 박사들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멈추지 않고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어떻게 이어지는지 우리 마태복음 2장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2장 12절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예, 주를 경배하는 자, 주님은 그들을 보호하십니다. 그들을 인도하십니다. 헤롯에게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십니다. 동방박사들, 그들의 고국이 어디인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들의 이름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이 본 자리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곳에 가서 무슨 일을 어떻게 하며 사는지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또한 분명한 것은 그들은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들이 먼 길을 와서 큰 희생을 치르고 만난 아기 예수. 그들은 우리가 평생 꿈꾸는 것을 그들은 보았을 것입니다. 고국에 돌아가니라. 그들은 아기 예수를 보고 제자리로 다시 일상의 자리로 갑니다. 여러분, 신앙은 도망이 아닙니다. 예수 모신 심령으로 일상을 사는 것, 나의 신앙이 일상으로 스며드는 것, 그게 진짜 예배의 완성입니다. 오늘 본문 동방박사 본문에서 영감을 얻어 쓴 책으로 위대한 여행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독일 출신의 작가 에자르트 샤퍼가 쓴 책으로 별을 따라간 네 번째 왕의 전설이란 부제가 붙은 책입니다. 예, 우리가 지난 가을에 우리 교회에서 함께 읽은 책입니다. 그 책의 주인공은 러시아의 작은 왕입니다. 막강한 군주도 어떤 뛰어난 지략을 가진 것도 아닌 그저 그냥 착한 심성을 가진 작은 왕입니다. 나이 어린 왕이지만 자신이 왕이 될 무렵에 하늘에서 왕의 탄생을 알리는 별이 뜬 것을 기뻐하며 그 별을 따라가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는 그 작은 러시아 왕은 왕을 만나면 무엇을 드릴까 고심하다가 러시아를 대표하는 물건들을 쌉니다. 모피, 아마포, 보석, 꿀 이런 것들을 가지고 길을 떠납니다. 그는 언제 끝날지 모를 그 여행을 시작합니다. 별을 따라가는 길에 여러 사람들을 만납니다. 자신처럼 별을 따라가는 고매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신의 초라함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또 가난한 거지 산모를 만나 아기 낳는 것을 도와주고 자신이 가진 모피로, 아니, 자신이 가진 아마포로 기저귀를 만들어 아이 낳는 것을 돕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기쁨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벌의 공격을 받아 꿀을 다 날리고 또 타고 간 말도 죽고 그러면서 슬픔과 고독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젊은 과부의 아들을 구하기 위해 노예선을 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노예선에 탄 게 된 것이, 그렇게 시작한 것이 자그마치 30년, 노예선에서 30년을 보냅니다. 그리고 풀려난 이제 그는 할아버지가 되었습니다. 노예선에서 나오자 그는 늘 그랬듯이 다시 길을 떠납니다. 처음 길을 떠날 때 본 별은 이제 볼 수 없지만 그냥 터벅터벅 길을 갑니다. 그러다 어찌어찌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도착하니 한 무리의 사람들이 모입니다. 그들의 행렬을 봅니다. 얼떨결에 그 행렬을 따라갑니다. 무리들이 웅성웅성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누군가가 십자가에 달렸는데 성경이 예언한 왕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가 십자가에 달린 바로 그 사람이다. 그리고 그가 30세를 조금 넘었다. 이런 얘기를 주워 듣습니다. 그는 그 얘기를 듣고 30년 전이라면 내가 러시아를 떠나올 때 그 시점인 것을 떠올립니다. 그러면서 내가 찾던 바로 그 왕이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사람들을 해치고 십자가 앞으로 그는 다가갑니다. 십자가에 달린 그를 보고 바로 내가 찾던 바로 그 왕임을 그는 마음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고통 중에 있는 그 십자가 위의 왕을 바라보며 자신도 고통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습니다. 왕께 바치려고 했던 것들은 이제 하나도 남지 않았습니다. 황금, 보석, 아마포, 모피, 꿀마저 모두 허비하고 낭비했습니다. 용서하옵소서. 하지만 저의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다 늙어 할아버지가 된 그가 <clears throat> 십자가 앞에서 이 고백을 함으로 그 책은 끝납니다. 왕의 왕 예수를 만나기 위해 떠났던 여행, 그 작은 왕의 삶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되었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 복음을 전해 듣는다는 것은 우리 안에 별이 하나 뜨는 것입니다. 그 별을 쫓아 사는 삶, 밤에는 선명하게 보이지만 낮에는 보이지 않는 그 별, 힘겨울 때는 보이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일이 괜찮아지면 어느새 내 마음에서 떠나보내는 그 별.
우리의 신앙 여정도 이러한 여행입니다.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 고국으로 돌아간 동방 박사들, 그들은 아마도 다른 사람들을 예수께 인도하는 또 하나의 별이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아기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러 가는 길, 그분을 알아가는 길, 우리 평생의 여정이 됩니다. 이 땅의 모든 지혜도 무릎 꿇게 하는 그 위대한 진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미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에는 이미 별이 하나 있습니다. 그 별을 따라 사는 삶, 우리의 인생 여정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디 그 별을 놓치지 마시고 남은 날들 그 별을 따라 천국에 입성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에, 우리 인류의 별로 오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쫓아 살고 싶습니다. 우리로 동방 박사가 간 그 길, 그 길을 포기하지 말고 가게 하시고 기어이 주께 드리고 기어이 주를 예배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